80년대 최고의 인기를 얻었던 디스크자기 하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안녕하세요 DJ석 인사드립니다 2020년 12월 20일 일요일 저녁입니다 조용하고 차분하게 주말 보내셨는지요 미국의 유명한 학자 제임스 M. 베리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은 겸손에 대한 오랜 수업이다. 짧은 명언 속에 많은 생각이 들게 합니다. 우리는 살아오면서 얼마나 겸손했는가? 때로는 내 자랑만 하고 남의 말을 무시하고 상대방의 막말을 하지 않았나 내일부터는 좀더 겸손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곡해드릴 노래는 스콜피온스의 유명한 노래 U.N.I.입니다. 스콜피언스는 1972년 데뷔한 독일 출신의 락밴드입니다. 72년에 데뷔했는데, 1996년에 정규 앨범 13집 앨범에 수록되어 있는 곡이죠. 80년대에는 없던 노래이기 때문에, 저도 나중에 상당히 좋아하게 된 노래입니다. 그브언스의 허스키한 목소리와 멜로디가 아주 인상적인 곡입니다. U.N.I. You, baby, I lose control. When you look at me like this, there's something in your eyes. Maybe sing tonight. I'm not a child anymore. Love is open the door to a new exciting time. 네, 독일 출신의 락 밴드죠. 스콜피언스가 부른 UNI였습니다. 내일부터는 또, 또다시 새로운 한주가 시작됩니다. 건강하고 모두 행복한 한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